다음 장을 피셔서 이제 우리 원소의 기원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다 하진 않고요. 기본적인 내용들만 할게요. 자, 여기는 교육과정에서 빠졌긴 했지만 원자의 안정성 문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프는 하나 좀 정리를 해두셔야 되고요. 안정성 문제가 가끔가다 서술형으로 나오거든요. 잘만 쓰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자, 여러분, 이게 원래는 통합과학 때나 아니면 그 전에 중학교 때 살짝 한 건데 자연계를 이루는 네 가지의 힘 배운 적 있어요? 알고 있는 힘 중에 자연계를 이루는 네 가지 힘이 있는데 그게 뭘까요? 어? 얘기를 해봐, 아무거나. 어? 강력, 또 중력. 새끼들 물리를 안 해? 전자기력, 약력, 이게 네 개가 있거든요. 하여튼 그런 게 있다고요. 자, 그런데 원자 핵 속에서 작용하는 힘이에요. 원자 핵 속에서 작용하는 힘, 이거는 여러분 강력이라고 하는데 원자 핵을 이루는 입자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핵자라고 할 거예요. 됐어요? 원자 핵을 이루는 입자를 핵자. 됐어요? 핵자 에너지 뭐 이런 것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핵자들 사이에 강한 인력이 존재해요. 됐습니까? 이게 강한 핵력이에요. 그럼 방금 전에 얘기했어요. 원자 핵을 이루는 입자 사이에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양성자와 중성자 사이, 양성자와 양성자 사이, 중성자와 중성자 사이, 쿼크와 쿼크 사이 작용하는 힘이 강한 핵력이에요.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게 강한 핵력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흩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뭉쳐서 이렇게 존재할 수 있도록 만든 힘이 강한 핵력인데, 얘네들은 잘 봐. 이제 여기를 이제 보시면 얘가 양성자가 있고, 하나만 그릴게요. 중성자가 있고, 이 주위에 이제 전자가 이렇게 돈다고 해볼게요. 이게 원자 핵이야, 원자 핵이야, 원자 핵이야, 원자 핵이야. 그러면 원자 핵 사이에서 작용하는 힘, 요게 강한 핵력, 강력이에요. 그럼 원자 핵과 전자 사이에서 작용하는 이게 핵이야, 핵. 원자 핵과 전자 사이에 작용하는 힘, 이건 전자기력이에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전자기력이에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전기력이에요. 알겠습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자, 그러면 양성자의 핵력도 작용하지만 반발력이 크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 양성자, 양성자가 질량을 가진 모든 물질은 서로 끌어당긴다. 뉴턴 아저씨가 얘기했지. 그러니까 인력은 무조건 존재하는데 얘가 전기적으로 반발력이 생긴단 말이야. 플러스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반발, 핵력도 있지만 반발력이 크기 때문에 이게 핵심이야. 주로 중성자를 매개체로 만들어진다 이거예요. 즉 중성자가 하는 역할이 뭐냐? 양성자의 전기적 반발력을 상쇄시켜주는 역할, 원자핵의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이 중성자가 하는 역할이에요. 됐습니까? 뭔 말인지. 그 개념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원자의 안정성이라고 하는 건 양성자 수와 중성자 수의 비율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원자 번호 10번대 아래, 즉 가벼운 물질은 양성자와 중성자가 1대1의 비유가 됐을 때 안정해요. 원자 번호가 커지면 양성자 수와 중성자 수의 비율도 커지기 때문에 70번대 이후는 양성자와 중성자의 비율이 1대 1.5일 때가 안정합니다. 됐어요? 이걸 살짝 그림으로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안정성이 이런 거예요. 이쪽이 양성자 수, 이쪽이 중성자 수. 일반적으로 1대 1이라고 했을 때를 이렇게 할게요. 이게 1대 1이에요. 그러면 얘는 1대 1.5죠. 얘가 1대 1.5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원자들이 대부분 다 초반에는 여기 찍히다가 나중 되면 이제 일로 가는 거예요. 됐어요? 무슨 말인지. 요렇게 안정성을 갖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요걸 벗어나는 새끼는 안정성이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스스로 핵 분열한다고요. 됐습니까? 그게 안정성에 대한 기본 개념이에요. 됐죠? 그래서 원자 번호가 커지면 양성자 수가 커지고 전기적 반발력이 커진다. 하지만 중성자는 전기적 반발력을 얻고 강한 핵력을 가지고 있어서 중성자 수가 많을수록 안정해진다 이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원자의 안정성의 키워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원자의 안전성이 단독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서술형 문제 나오고 수능 문제에서 그 고점 얘네들이 나오기도 했어요. 단골 문제로. 근데 요새는 잘 안 나오긴 하지만 일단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특히나 선생님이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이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원자 핵에 대한 얘기와 방사성 원소를 이제 얘기를 할 테니까 이제 보세요. 자, 원자 핵이 불안정하다. 불안정하다는 얘기는 요 비율에서 벗어났다 이 얘기야. 됐죠? 이 비율에서 벗어났으면 방사성 붕괴를 통해서 안전 원자핵으로 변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방사성 동위원소의 붕괴의 종류는 알파 붕괴, 베타 붕괴, 감마 붕괴가 있다 이거예요. 됐어요? 자, 요 얘기를 내가 심플하게 하나 써드릴게요. 자, 불안정한 방사성 동위 원소. 얘네가 중요한 키워드는 스스로 붕괴합니다. 됐어요? 자, 이것도 해줍시다. 핵 반응이라는 게 있는데 어차피 이거 물리에서 할 거니까. 핵 분열, 핵 붕괴, 핵융합. 헷갈리지 마시고요. 용어 정리는 해드리려고 해요. 자, 핵분열, 핵붕괴, 핵융합이에요. 그래서 핵융합 같은 경우는 여러분 물리에서 나올 거고요. 작은 원자핵이 큰 원자핵으로 커진다는 거, 그렇죠? 핵분열과 핵붕괴인데 차이점이 뭐냐면 핵붕괴는 스스로 일어나는 거고요. 얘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스스로 안 일어납니다. 됐어요? 그게 차이예요. 됐습니까? 핵융합도 당연히 인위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일어나는 건 방사성 동위원소의 핵붕괴밖에 없어요. 됐죠? 자, 요렇게 돼서 얘가 다른 종류의 원자 핵으로 바뀌는데, 이렇게 바뀌는데, 방사성 동위원소라고 하는 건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불안정한 원자인 거예요. 원자 핵 자체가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슝슝슝슝슝 뭘 내보내느냐? 방사선을 내보내는데 이렇게 쪼개질 때 이때 방사선이 세 개가 있는 거죠. 저것처럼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이렇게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그럼 알파선은 아까 우리 얘기했다, 그지? 헬륨 2의 4짜리 2 플러스 원자 핵이 나오는 거고요. 베타선은 누가 나오느냐? 전자가 튕겨져 나오는 거예요. 감마선은 전자기파입니다.
그냥 빛이요. 됐죠? 그냥 빛만 번쩍 나온 거예요. 됐습니까? 그게 기본적으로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셔야 돼요. 됐죠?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여기서 몇 가지는 좀 해볼게요. 옆에다 크게 안 쓰고 기본적인 것들만. 자, 알파 붕괴를 좀 해볼까요? 이 원소기호 뭔지 아니 니네? 아메리슘이에요. 아메리카노 아니야? <laughs> 미국 이름 딴 겁니다. 알죠? 알죠? 아메리슘이에요. 저게 95에 245짜리, 241짜리예요. 이거 나중에 4단원 가시면 이거 나올 수도 있어요. 또 나올 수 있어요. 핵반응 분열 때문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알아두세요. 얘가 핵붕괴를 하면 NP, 이거 넵튠이라 그래요. 그래서 얘가 헬륨 2의 4짜리 원자 핵을 내보내요. 됐어요? 자, 그럼 여기 숫자 뭔지 알아 몰라? 넵튠도 처음 봤는데 질량수랑 원자번호 알겠어? 알아야지 이것들아 이제. <laughs> 자, 이거는 무조건이야. 핵붕괴했을 때 이게 뭐냐? 질량수 보존 법칙이라는 게 있어. 이게 양자역학인데 질량수 보존 법칙이지 질량 보존 법칙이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질량 보존 법칙은 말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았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의하면 질량이 에너지고 에너지가 질량이야. 그럼 붙어있는 애나 떨어져 있는 애가 질량이 똑같다고? 에너지가 같다고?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질량은 보존이 안 돼 원래는. 근데 우리가 니네들이 할 때는 그 뭐 몰수 계산하고 할 때는 고전과학이야. 고전. 그 말 타고 마차 타고 다니는 아저씨들 할 때 그때야. 그러니까 그때는 맞아. 근데 근대로 놓으면 그 말은 말이 안 돼. 그래서 요건 말이 돼. 우리가 알고 있는 상대적인 수치, 입자수, 질량 수값은 똑같다고. 그러니까 이거 두 개의 합이 얘랑 똑같아요. 됐어요? 그럼 이제 문제 풀 수 있겠지. 어떤 새끼가 나와도 문제 줄 거니까. 됐죠? 쫄지 마세요. 제가 처음부터 그렇게 안 주니까. 그럼 얘를 빼면 4짜리가 빠져야 되니까 237이 되면 되겠지. 됐죠? 됐어요? 자, 그 다음 요 밑에 거. 이 밑에 거는 뭘 나타내는 거야? 이 숫자가 뭘 나타내는 거야? 이 숫자 뭘 나타내냐고.
잠깐만요.
원자번호. 원자번호 뭐랑 같다?
7,
저 미친. 양성자수랑 같지? 그래서 이건 전하량 보존 법칙이야.
밑에 거 숫자의 합이 같아야 돼. 됐냐 무슨 말인지? 무슨 의미인지는 알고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새끼는 2가 나갔으니까 93이 되는 거야. 됐어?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새끼가 여기를 네모로 칠 수 있어. 내가 지금 네모 친 데가 여러분 빈칸으로 메꿔 써라 그 얘기야. 이 숫자를 주면 얘를 찾으면 되고 얘를 주면 이 숫자를 찾으면 돼. 됐냐 무슨 말인지? 어떤 문제든지 간에. 자, 그럼 봐라. 누구만 비교할 거냐면 요 새끼만 비교할 거야. 어차피 이 새끼는 날라가서 없으니까. 요 새끼만 비교했을 때 얘 원자번호 얼마나 줄었니? 2 줄었어. 됐어요? 원자번호 2 줄었어. 그럼 질량수 얼마 줄었니? 4 줄었잖아. 이거야. 이게 알파 붕괴라고 부르는 거야. 이게 어려워? 이게 뭐 어려워? 해보니까 쉽지? 해보니까 쉽지? 안 어렵다니까 이거. 안 어려워. 자, 그 다음에 베타 붕괴를 할 텐데 이걸 좀 눈에 익은 걸로 합시다. 원래 탄소는 6에 몇입니까? 12가 안정적이지? 근데 14짜리는 방사선 동위원소입니다. 불안정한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 새끼가 질소 7에 14짜리로 바뀌면서 전자가 튕겨나갑니다. 오? 이엠표? 이상한데? 이상하지? 어? 이상하잖아, 그치? 아닌데? 이상하지, 그치? 자, 이거 하나하나 해볼게요. 양성자 수가 6개하고 7개가 됐어요. 맞죠? 그럼 이쪽으로 넘어올 때 이 새끼는 1이 감소했어요. 맞죠? 자, 그럼 중성자 수를 볼게요. 중성자 수 보세요. 중성자 수가 얘가 몇 개예요? 8개죠? 근데 이 새끼는 지금 7개죠? 그럼 중성자 수가 어떻게 된 거예요? 1만큼 늘었네요. 그죠? 그럼 양성자 수는 줄고 중성자 수는 뭐야? 아, 반대로 했구나. 이 미친 샹 플러스 마이너스 쏘리 미친. 자, <laughs> 반대로 했다. 자, 마이너스고요. 양성자는 늘고 중성자는 줄었어요. 그죠? 그러면 질량수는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됐어요? 무슨 말인지? 이게 베타 붕괴예요. 다시 원자 번호를 보세요. 원자 번호는 1이 증가합니다. 질량수 변화 없고요. 됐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요 얘기예요 지금. 양성자가 중성자로 바뀐 거예요 이 새끼는. 보이시죠? 없어지고 늘어났으니까. 됐죠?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베타 붕괴라고 불러요. 됐죠?
어차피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으니까 아 그런가 보다 라고 여러분들이 한 번씩 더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감마 붕괴는 아까 얘기했지만 전자파 빛만 나와요. 얘는 원자번호 변화 없고요. 질량수도 변화 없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 얘는 입자의 변화는 없어요. 입자의 변화는 없어요. 근데 바뀌었어요. 그래서 얘는 이걸 감마 붕괴라고 하는데 이 새끼는 빛만 나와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자, 얘네들이 결합돼 있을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움직였을 거 아닙니까? 그죠? 양성자 중성자 움직였겠지? 그럼 얘가 원자핵에 대해서 결합이 됐잖아요. 그럼 움직이는 애의 질량이 클까요? 정지되어 있는 애의 질량이 클까요? 움직이는 애의 질량이 컸어요. 그죠? 이 질량이 컸다 얘가 잡아놓았다고요. 그럼 잡아두면은 원래는 얘는 질량이 똑같아지려면 얘가 질량이 감소한 만큼 에너지로 만들어져야지. 그러니까 이때 이렇게 결합할 때 결합되는 에너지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결합 에너지의 의미가 있거든. 그럼 눈에 보이지 않잖아, 에너지가. 그러니까 그 결합된 에너지가 빛으로 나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요. 됐어요? 얘는 딱 다른 건 별로 없어요. 알겠죠? 자, 그럼 얘네들을 봤을 때 얘네들의 특징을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얘네들 특징을 보시면 옆으로 안 가고 그냥 이걸로 할게요. 자, 알파 입자, 감마 입자 뭐 이런 걸 봤을 때 특징을 하나 정리하면 우리가 얘네들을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애들을. 그럼 얘가 알파선이 되는 거고 얘가 베타선이 되는 거고 빛을 나가면 감마선이 되는 거고, 됐죠? 자, 그러면 투과력을 한번 따져봤을 때 이건 물리에도 나오고 화학에도 나와요. 투과력은 누가 제일 클까요? 뚫고 가는 거, 투과. 알파, 베타, 감마 중에 누가 클까요? 감마가 제일 크겠죠? 왜냐면 빛이니까요. 그죠? 그 다음에 질량으로 보면 누가 제일 커요? 안 봐도 알지? 이게 뭔지만 알면 질량하고 투과력 알기 쉽죠? 빛이 됐을 때 얘네들이 뚫고 나갈 때 그때가 제일 적은 거니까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그 얘기는 뭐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각각의 내용들은 정리를 좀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거는 그때 보고요. 다음 장에 원소 기호는 안 할 거고 이 밑에 것만 살짝 보세요. 이 밑에 것만. 밑에 거랑 혹시나 해서 이것 때문에 여기 수소 핵융합 반응 일어나고 여기 지금 밑에 그림 있죠? 그것만. 왜냐하면 혹시나 이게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 안 들으면 여러분 들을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많으면 내가 다른 것도 또 해주겠는데 지금은 일단은 안 들어본 내용은 없어야 될 거 아닙니까? 화학이 여러분 그 4종 교과서인데 4종 교과서에 있는 내용은 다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실어놓긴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하는 거지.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만 여러분들이 해두시면 돼요. 일단 수소 핵융합 반응, 헬륨 핵융합 반응 딱 요것만 좀 해봅시다. 자, 수소 핵융합 반응은 수소 1의 1짜리가 뭘로 바뀐 거예요? 헬륨 2의 4짜리로 바뀐 거예요. 맞죠? 맞죠? 내가 아까 질량수 보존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4를 붙이시면 되죠. 수소 4개가 헬륨 하나로 바뀐 거예요. 됐죠? 요것만 기억해 두시면 되고. 헬륨 핵융합 반응 보세요. 헬륨 2의 4짜리가 탄소로 바뀝니다. C 6의 12짜리로. 내가 뭐라 그랬어요? 질량수는 보존된다 그랬어요. 밑에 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얘는 그러면 몇 개 필요합니까? 3개 필요하겠지. 요 정도는 쓸 수 있겠죠. 이게 뭐라고요? 핵융합. 작은 게 큰 걸로 바뀌는 게 핵융합이에요. 됐습니까? 그 정도는 정리를 좀 하고 계셔야 돼요. 됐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원소의 정의서부터 원자의 구성과 원자가 어떻게 탄생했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여러분 1단원 들어갈 때 맨 앞에 먼저 하고 들어가야 돼. 님 다 했지? 다 했잖아 우리 그때 할 때. 맨 처음 시작할 때. 그러니까 맨 앞에 원래 이걸 하고 들어가야 돼. 그리고 난 다음에 몰수나 이런 것들을 해야 머릿속에 박힌단 말이야. 근데 이게 뒷전으로 빠져 있잖아. 그러니까 이걸 먼저 했으면 앞에 몰수가 조금 더 쉬워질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근데 안 했으면 뭐 지금부터 해도 상관은 없는 거니까 좀 문제 나오는 거 똑같은 거고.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합성 과정이 일어날 거고, 얘네들이 누가 중성자가 붙었냐 양성자가 붙었냐 얘가 4헬륨이냐 3헬륨이냐 이런 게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 기역, 니은, 디귿 A, B로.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가 동위원소냐 아니냐, 양성자하고 전자수가 누가 많냐 적냐, 질량수가 같냐 다르냐 이런 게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그림들이 나오거나 또는 핵융합 그림 또는 핵분열의 화학식이 나와서 얘가 질량수가 뭐냐, 원자가 몇 개냐, 양성자수 몇 개냐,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는 동위원소냐 아니냐, 한 단계만 더 가면 얘가 이온이냐 아니냐 이런 것까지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얘네들에 대한 내용들을 꼭 좀 머릿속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됐죠? 할 수 있죠? 지금까지 한 것들 중에서 질문 있거나 설명이 필요하거나 모르는 거.